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지금 이 순간부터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.
윤석열 대통령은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을 계엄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.
국회와 지방의회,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, 집회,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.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의 통제를 받는다. 영장 없이 체포, 구금, 압수수색을 할 수 있으며 계엄법 제십사 조 벌칙에 의하여 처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.
야간 투시경과 단검, 케이원 기관 단총으로 무장한 계엄군이 국회 본청 진입을 시도했습니다. 주력 부대는 칠공칠 특수임무단으로 확인됐습니다.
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재석 백구십 인 중 찬성 백이십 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저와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 그리고 많은 이들이 목숨을 걸고 민주주의와 이 나라의 미래와 국민의 안전과 생명, 재산을 지켜내겠습니다. 안심하십시오, 국민 여러분. 저희가 목숨을 바쳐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.